뭘 남겼어요? 답변이요? 전 댓글을 잘 안 봐요. 저 따로 뭐 써달라고 하면 쓰는 거. 댓글을 잘 안 봐서. 다른 말을 못 쓰냐고? 죄송해요. 저 파이팅 무셀에서. 잘생기면 질투해서 댓글 안 써준다고? 저분들이 잘생겼냐, 이 씨부레 여자분들한테는. 댓글 다는 거야. 말도 안 되는 이홍열 쇼는 뭐야, 씨. 이홍열인데. 그래도, 어? 저 희극 배우한테 씨, 이름 잘못되는 거 아니잖아. 연세가 지금 몇 살이신데, 씨부레. 이홍열이 아니라 이홍열님이에요. 키가 굉장히 작으신, 코가 굉장히 크시고 귀엽상하게 생겼다. 웬만해선 그들을 막을 수 없다 해서 노주현 선생님 저거 동생으로 나왔던 신구 선생님 둘째 아들이지. 나를 믿어라. 나를 믿는 자. 야, 왜 판자가 안 떴냐? 씨부레 뭔데? 저기 힐하는데 조심. 가지가지 하세요. 이 씨부레. 뭐야 이 새끼 저거. 잠에서 덜 깼니? 왜 공중에 떠다니게끔 해놨지? 키를 약간 줄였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새끼 그럼 여기 지키려고 마음 먹었겠다. 아야 살려. 아 존나 빨라. 버커 버커 버커. 그 뒤에 누구야? 씨부레 숨어있는 거 저거. 버커 버커. 온다. 그렇지. 적절했어 아주. 제가 뭔가 추격이 빨라 보여. 작아서 안 보여.
저 콩이님 쪽 라인 따라간다. 여기 거 돌려야 돼, 여기 거. K님, 아, 씨부레 여기 거 돌리셔야 된다고. 아, 빠졌어. 이게 안 됐네. 여기까진 좋은데. 빠져야겠어. 일로 빠졌는데 어디 갔지? 뭐, 절로 다시 갔나 본데. 안전한 데서 해, 안전한 데. 어디가 또 씨부레 말 더럽게 안 들어요. 하여튼간 니 아들 씨. 맞아야 되죠. 봐봐, 가니까 죽잖아, 말 안 들어요. 저 씨부레 저 말을 안 들어요, 말을. 니 아들이라니까 좀 이상하네. 뭔가 씨부레 좀 그런데 어감이. 니아 친구가. 아, 왜 shift cancel 돼 있어 또. 아. 빨리 살리면 빨리 갈 수 있다. 복귀가 보내. 안 돼, 내 돈! 내 돈 지켜. 그렇지, 딴 데 갔다. 저거 그리고 사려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요렇게 입으니까 진짜 프랑스 사람 같네. 얼굴 왜 이래? 어? 자메이카가 더 가까워 보이고. 그렇지, 이콩이콩 야무져. 딴 데 간다. 이거 막걸 찾으러 간다. 저 조심해 좀. 콩이님 힐 중이고 반대쪽 거 가자. 티에리 앙리. 약간 비슷한데. 야, 저분 뭐하냐 너 씨부레. 저 막걸인데 저 힐도 안 하고. 저분만 살아있으면은 게임 이긴다니까. 저거 다 올탈출 가능하다니까. 뭐 한 방이 부담되는 살인마도 아니고. 아니, 캠핑에서는 저거 있구나.
이거 빨리 있어봐. 내가 저쪽으로 한번 붙어야겠어. 또 그걸 만져. 콩이님아 좀 씨부레. 일로 오래니까. 저분 어디야? 잘했어. 원감 맞겠다 이거. 제발 사려. K 사려 제발. 걸리면 안돼. 나가리야. 이 새끼 일로 왔다. 이거 돌렸다 저러. 나 안 보였구나 나. 이 새끼 약 올린 거야 이 새끼야. 아 뭐야 여기 돌리고 있어. 아우 씨부레. 아 <laughs> 개 패고 싶네 진짜. 어? 힐이나 하라고 씨부레. 힐이나 하라고. 저 또 어디가 저거 또 씨부레. 아 레알 초벌레야. 아오 진짜 씨부레. 사람 아니야 사람 아니야. 이 개 씨부레 저거 어디서 나온 거야 저. 아 개 패고 싶네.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이기는 거를 알아서 만들어 준다니까. 아 조랭이 씨발. 저거 양각 잡지 지금. 잠깐만. 이 씨팔 한방 뭔데 이거.
꺼져. Shut the fuck up. 일로 들어가자. 한 방이라 씨 잘 안 될 것 같은데. 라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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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일. 안 맞아, 거리 안 돼. 아, 뭐야! 이런 실수를. 아니, 개 씨부레 옆구리로 들어오네. 야, 이거 K님이 씨부레 살아있었으면 다 행복했잖아. 이거 뭔데, 이거. 이요리가 아니라 이호리, 이호리란다, 씨부레. 야가미 이오리라고, 씨알. 이요리 아니라니까. 이효리, 효리는 드립이고. 미쳐버리겠네. 강진구님 왜 이렇게 아는 척이야. 야가미 이오리가 맞습니다. 이오리. 이 호리는 님들한테 당한 거고. 야, 사람들은 다 열심히 해요. 그러면 또 결과물을 또 원하는 거 아니겠어. 야가미가 약간 멋있는 성 아닌가? 그 뭐야, 일본 내에서는? 그 데스노트, 저, 라이트도 저거잖아. 야가미 라이토잖아. 뭔가 시니컬한 느낌을 주는 듯한. 등짝의 상처는 수치다. 어? 이 씨부레. 저 새끼가 할큐였나 봐. 아가미 말고 야가미. 우리 재밌게 놀았잖아, 아까. 또 내가 마음에 드니? 잘 막아봐. 다시 올라갈 건데. 가는 척인데. 아야, 이거 이 새끼 뭐해? 아, 잠깐만. 나 잠군다, 이 새끼가. <laughs> 야, 문 어디야?
이쁘게 커버돼야지. 맞으면서 빠지면서 저게 또 커버 받네. 이 새끼 왜 저거 불 안 써? 야, 그거 길막이야 뭐야? 아, 라일! 라일. 네 인생 최대의 업적이다. 씨부레 이거 지금 한 대 때린 게. 어? 축하한다. 이건 맞지 뭐, 씨. 에, 뭐야 이거. 인생 최대의 업적이지. 아, 잘했는데 아쉽게 됐네요. 반대문이 여기 문 떴어? 여기 문 없잖아. 예, 나가요, 나가, 나가. 아무 고민도 하지 말고. 아? 아. 기어 나갈 수 있긴 뭘 나갈 수 있어. 이 씨부레 출구 저긴데. 괜찮아요. 살인마 후루꾸 한번 터진 거지. 빨리 죽어, 씨부레. 나 어떻게든 살 거니까. <laughs> 빨리 죽어. 나 개구왕인 거 알지? 아이 씨부럴놈 뭐 벌써 왔어. 아이 개새끼 봐라 이거. 아, 조랭클린에 걸렸나? 야, 금메달리스트 죽었어.